어, 그래도 덜 굳었다 지금. 자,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놓고, 다 놓는 건 아니죠.
음.
한 세 개 정도만 놓고,
음.
그 다음에 어, 여기 중앙에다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 안 꽂을 수도 있어요. 두 가지 방법입니다. 아시겠죠? 요거는 내가 살짝 한쪽으로 꽂는 걸 해볼게요. 장독을 꽂고 나서
은단이요?
원단이 아니고, 자, 한 몇 개만 뜨트려 이렇게. 많이 뿌리면 안 돼요.
아, 예뻐. 그것도 먹는 거예요? 먹으면 죽어.
먹는 거,
먹으면 죽어.
먹는 걸 해야지. 안 먹는 거 올리면 안 돼요.
무스 위에 올리는데.
자, 식용으로 올려야 된다 했죠. 야, 좋은 게 다 비어버렸어 지금. 내가 지금 프랑스에서 사온 거라
오.
직접 갖고 온 내가 그 모라라는 그 제가 좀 큰 그런 회사가 있어요.
음.
그죠? 그리고.